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8월 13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이 사뭇 다르죠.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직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파급이 커지고 있죠. 그리고 XRP 소송이 종료가 됐죠. 그러면서 XRP 또한 전고점에 대한 부분을 이제 돌파가 시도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 유동성들이 아래로 스물스물 내려가게 되면서 낙수 효과가 나오게 되겠죠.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의 시가총액이 커진다. 그 중심에 현재 코인 시총이 4조 달러 부근, 그중 비트코인이 2조 3천억 달러, 알트코인이 약 1조 7천억에서 1조 8천억 달러입니다. 그중 알트코인의 파급이, 기관들이 알트코인의 제도권으로 보호를 받으면서 대대적으로 자금을 쏘는 원년, 시작하는 첫 해가 2025입니다. 경제 위기를 앞두고 경제 위기 전에 시장 파이가 지대로 커지게 되는 버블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탐욕의 시즌입니다. 여기서 찔끔 팔고 떨어지겠습니까? 빠지겠습니까? 지금 이더리움을 숏 쳤던 세력들이 숏 청산을 하고 다시 롱으로 매집했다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죠. 이걸 개인으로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찔끔 먹고 빠지겠습니까? 가장 화가 나고 아플 때가 언제일까요? 투자자 중에서 투자자의 마인드를 보게 되면 내가 손해를 보고 확정지었을 때 그때보다 더 힘들게 뭐냐면 내가 팔고 나서 1년 뒤, 2년 뒤에 폭발적으로 10배, 20배 터질 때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됩니다. 제 방송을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일관되게 말씀을 외치고 들어왔었는지, 이더리움에 대해서 수백 번 강조해 왔는지, XRP에 대해서 1XRP 100만원 수천 번을 말하고 있는지 이 자료가 남게 되겠지요. 자, 시장 이슈를 한번 살펴볼까요? 월가 블록체인, 이더리움 파죽 시세이다. 4,700달러 고지도 코앞이야. 왜 이럴까요? 왜 이더리움이 상승이 나오고 있을까요? 비트마인, 세계 1위의 이더리움 보유 기업입니다. 비트마인 이더리움 추매를 위해서 27조 원 추가 조달 계획을 가지고 있다. 무려 27조 원 주식을 발행합니다. 비트마인의 지분을 최근 들어서 누가 매집했을까요? 바로 피터 틸입니다. 비트마인 지분 9.1%를 확보한다. 이더리움 전략을 강화한다. 피터 틸은 글로벌 금융 리스트, 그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대 기득권 중에 하나입니다. 자, 비트마인이 세계 최대 규모의 이더리움 보유 기업으로 등극하게 되죠. 샤프링크를 제꼈습니다. 샤프링크가 2위, 비트마인이 1위이죠. 한 번 더. 비트마인의 지분을 아크인베스트먼트, 캐시우드가 직접 매집합니다. 이더리움에 베팅하고 있다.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이 전략이 뭘까요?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비축 전략 5주년, 미실현 이익이 무려 40조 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스트래티지가 주식시장에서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주식과 채권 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해서 속칭 빤스까지 BTC를 매집하였죠. 그래서 기업의 이익이, 미실현 이익이 40조 원을 돌파하였다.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하게 되면 결국 시가총액 또한 주가 또한 따라오게 됩니다. 자, 보게 되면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당분간 정체, 주가도 상승하다가 정체하게 되죠. 이때 다시 한번 주식과 채권을 통해서 BTC를 매집합니다. BTC의 가격이 상승을 해. 다시 한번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실적이 증가해. 그럼 주가 또한 이렇게 따라오면서 파동을 그리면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이 모습이 비트마인에서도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비트마인의 지분을 누가 매집했죠? 피터 틸. 얘는 달러와 유로화의 주인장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글로벌 금융 리스트의 최정점에 있는 뿌리 깊은 세력들이다. 또 한번 아크인베스트먼트에서 직접 매집하고 있다. 블랙락에서 직접 이더리움을 매집하였다. 샤프링크에서 매집하고 있다. 또 하나 프랭클린 템플턴, 거기에 트럼프 월드 리버티, 여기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 트럼프 월드 리버티는 직접 트럼프와 연결되어 있는 트럼프 가족 일가가 집행하고 있죠. 그럼 답은 나와 있어요. 지금 이더리움의 상승 의미를. 왜 이더리움이 지금 상승을 나와서 계속 앞서 나갈까요? 지금 또한 이더리움의 상승은 전체 알트코인 시장으로 낙수 효과가 퍼지게 됩니다. 알트코인의 상승은 무엇을 의미하죠? 결국 FOMO의 시기, 아름다운 탐욕과 버블입니다. 아직 개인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아직까지 폭증하지가 않았거든요. 미디어가 동반이 안 됐거든. 이미 하드웨어 시스템상으로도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완료하였죠. staking 한도를 2048 이더리움으로 증가시킵니다. 이더리움을 짱박을 수 있는, 기관들이 짱박을 수 있는 그 프로테이지를 늘려버립니다. 소프트웨어식으로. 자, 그 다음 SEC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주죠. Reward staking, PoS PoS. PoS는 지분 증명은 증권법 위반이 아니야. 공식 입장을 폴 애트킨스가 직접 내놓고 있죠. 그리고 블랙락이 직접 이더리움 ETF staking 추가 신청하고 있습니다. 게임 끝난 겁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이더리움 현물 ETF의 1.4조 원 순입 출시 이후 최대치이다. 그냥 들어온 게 아니다. 이 최대치의 경신폭이 훨씬 더 증가할 거예요. 지금은 1.4조 원인데 14조, 20조, 30조를 넘어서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라는 거. 공이 계속해서 붙게 되면서 확장해 나갈 거라는 거. 지금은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돈 넘어오는 캐시우드 ETF, 이더리움 리플을 대규모로 매입하고 있다. 뉴욕 증시 암호화폐 판도변화, 비트코인 독주가 붕괴하게 되면서 그 에너지가 파급이 확장하는 겁니다. 리플과 소송이 SEC 소송이 공식 종료가 되었죠. 발표를 공식적으로 했다는 거. 고래들이 왜 XRP를 매집하고 있을까요? 14년 만에 침묵을 깬 리플의 아서 브리토, 리플의 공동 설립자이죠. 그의 트위터가 14년 만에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아서 브리토가 했던 말이죠.
리플의 co-founder, 창립자 아서 브리토는 XRP는 10,000달러의 디자인이 설계가 되어 있다. 1만 달러. 원화 기준으로 1,400만 원 부근이죠. 저는 약소하게 100만 원을 외치고 있습니다. 어제도 기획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 리플은 스위프트 대체를 하기 위해서 탄생한 놈입니다. 현 스위프트 1세대의 주인이 스위프트 2세대를 새롭게 만들고 있다는 거. 1세대를 끝나고 2세대를 만드는데 공존하는 1세대와 2세대가 공존하는 과정이 나올 거예요. XRP RLUSD로 글로벌 송금을 혁신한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XRP는 이 7년 동안에 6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이 박스권을 깨고 고점 부근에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게 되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걸 뚫어버리겠죠. 그럼 다음 영역은 17달러일까요? 40달러일까요? 100달러일까요? 그건 그들의 진폭이, 이 진폭의 크기는 그들이 결정합니다. 이 구간 동안에 1년간 900배가 넘었고요. 900배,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280일 동안 600배가 넘었죠. 이 섹터에서 터지는 게 무척 클 거예요. 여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다린 사람의 영역이에요. 여기 들어오는 물밀듯이 들어오는 개인들은 절대 합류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기다린 사람의 영역이었다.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기다린 사람의 영역이라는 거. 이더리움 또한 기다린 사람의 영역이 지금 고점을 넘어서 폭발적인 상승에 합류하게 될 거라는 거. BTC도 마찬가지고요. 체인링크와 도지를 비롯한 에이다를 비롯한 섹터별 대장코인들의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던 사람들이 그 수익률에 합류하게 될 거라는 거. 많은 양의 XRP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고작 전세계 5%가 10,000개가 되지가 않아요. 4%가 11,000개, 3%가 16,000개. 이게 7월달 기준이니까 조금 변동이 있겠지만 큰 그림에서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XRP를 보유하나가 투자의 성패를 가늠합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가 시장의 흐름을 읽어야 되겠죠. 중요한 건 글로벌 금융시장과 전세계 유가, 금리, 환율, 금융시장을 예측할 수가 있어요. 시장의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거를 직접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Fed에 대한 금리 방향성을 예측할 수가 있어야 돼요. Fed에 대한 금리 방향성, 신흥국 통화, 달러에 대한 방향성, 주시장이 상승이냐 하락이냐, 국채금리가 하향 안정화될 것이냐 올라갈 것이냐, 달러가 점진적으로 하향 안정화될 것이냐 올라갈 것이냐, 이 흐름을 예측할 수 있어야 결국 주식과 코인의 상승과 하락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해서 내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펀더멘탈, 내재 값어치, 미래 값어치를 확신할 수가 있어야 장기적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거를 보이지 않는 방법과 원리를 저를 통해서 깊이 있게 배워가는 겁니다.
7월 CPI가 나왔는데 CPI가 2.7% 올라서 예상치를 하회했어. 그래서 9월달에 인하 전망이 90%, 연내 3회 인하가 57%야. 참 미디어는 지표를 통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을 혼란스럽게 만들죠. 이 혼란스럽게 만들어야 상승이 예정된 겁니다. 이게 방향성이 하나로 모집할 때는 결국 버블과 함께 마지막 슈팅 구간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Fed는 어떻게 할까요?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미 증시는 간밤 미 증시는 다시 한번 상승을 찍어대면서 사상 최대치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경신해 가고 있습니다. 증시가 달린다. 코인도 합류한다. 그중 알트코인으로 유동성이 본격적으로 머니 무빙한다. 그 수급의 중심은 기관이다. 외환시장의 달러는 점진적인 하향 안정화가 된다. 여기에 신흥국 통화가 강세를 치고 나간다. 국채금리는 하향 안정화다. Fed가 그렇게 만든다. 이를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상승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흐름을 봐야 됩니다. 통찰력이겠죠. 시장에 보이지 않는 고래, 바로 기득권. 이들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미래를 예측하는 첫 번째 통찰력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현상을 이해해야 되겠죠. 현상과 본질, 이 두 가지를 결합시키면서 미래의 판을 그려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바로 통찰력입니다.